자, 안녕하십니까. 브이제이 스캐럽입니다. 오늘은 데드 오브 윈터라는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데드 오브 윈터라는 게임이 안에 있는 구성품도 멋있고 게임도 재밌습니다. 하지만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데드 오브 윈터라는 게임, 짧게 데오윈이란 게임이 좀 어렵게 다가올 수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거기에 구성하고 있는 각 카드의 기능을 다 알고 있어야 이제 게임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게임 자체가 어, 추운 겨울에 좀비로부터 배신자를 제거하며 버텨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넉넉하게 자원이랑 어떤 생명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없는 아이템과 생명, 그걸 교환을 통해서 쥐어짜면서 서로 협력해가지고 게임을 이기는 게임이라 이제 카드에 대한 이해, 그리고 아이템에 대한 이해, 그런 게 없다면은 좀 많이 게임을 하는 내내 패, 어, 족족 패배하게 될 겁니다. 자꾸 패배하면 재미가 없겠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두 명씩 캐릭터 카드를 받게 되는데 그 캐릭터마다 고유 능력이 있어요. 그 고유 능력에 대한 이해만 하셔도 이제 데드 오브 윈터 어, 삼십 퍼센트를 이해하셨다고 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캐릭터 카드가 총 삼십 장인데 요 삼십 장을 이제 한 장씩 보면서 한 장씩 째끼면서 어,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을 보시면 자, 알렉시스 그레이 사서라고 돼 있죠. 이름이 있는데 알렉시스 그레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그냥 사서라고 하겠습니다. 뭐 영어 이름은 좀 외우기도 힘드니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능력, 밑에 있는 능력입니다. 도서관, 라운드마다 한번 알렉시스가 도서관을 탐색할 때 카드 한 장을 추가 확인 및 추가 획득 가능이라고 돼 있는데, 따라서 사서 캐릭터가 당첨이 되셨다면 이 캐릭터는 도서관에 가시는 게 좋죠. 탐색을 해서 아이템을 이제 획득을 해야 좀비로부터 버티는데 그때 한 장을 추가 확인 및 추가 획득이 가능합니다. 얘가 만일에 사서가 경찰서를 간다 그러면 이 능력을 쓸 수가 없겠죠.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로드 밀러 트럭 운전기사, 여기 장소 무관이라고 되어 있죠. 장소 무관, 로드가 이용할 때는 위험 노출 주사위를 안 굴림. 한마디로 이제 하루에 한 번 캐릭터가 이동을 할 수 있는데 이 캐릭터는 트럭을 기본적으로 잘 몰기 때문에 위험 노출 주사위, 이동 시 연료가 없으면 굴려야 하는 위험 노출 주사위를 안 굴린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 캐릭터는 이제 어, 왔다 갔다 하기 좋겠죠. 장소도 무관이에요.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간호사, 병원, 라운드마다 한 번 자넷이 병원을 탐색할 때 카드 한 장을 추가 확인 및 추가 획득 가능.
자, 아까 사서랑 똑같습니다. 간호사는 병원에 갔을 때 카드 한 장을 추가 확인 및 추가 획득 가능이랑 능력을 쓸 수가 있어요. 하루에 한 번. 따라서 간호사는 병원을 가야 됩니다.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자, 교사. 학교 라운드마다 한 번 학교에서 좀비 일구 처치 가능. 이때 위험 노출 주사에 안 굴림 돼 있죠. 교, 여러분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교사는 학교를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어요. 있죠. 그래서 이 능력을 쓰려면은 주사위를 하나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위험 노출 주사위를 안 굴린다. 자, 총기류 무기를 쓰게 되면 위험 노출 주사위를 안 굴리거든요. 근데 총기류 무기가 없어도 이 교사는 학교에 가서 총이 있는 것처럼 좀비를 죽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교사도 학교로 보내줘야 합니다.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점술가, 점쟁이죠. 자, 장소 무관. 라운드마다 한번 위기 상황 덱 맨 위에 두 장을 확인하고 원하는 순서로 제자리에 놓음. 그 뒤 딱 두 단어를 말해서 그 위기 상황 카드를 어, 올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설명할 수 있다. 자, 위기 상황 카드를 하루에 한 번씩 뒤집는데 이 점술가가 있으면 이 점술가가 어, 두 장을 뒤집으면 됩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어, 두 단어 얘기하기도 뭐하고 이러신 분은 그 점, 점쟁이 흉내를 내면서 주변 파티원들과 얘기를 해서 파티원들이 다 갖고 있다. 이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아이템이다. 아이템이 많다. 라는 위기 상황 카드를 고르시고 이제 고르지 못한 나머지는 맨 뒷장으로 넘기시, 어, 넣어두시면 되겠죠. 근데 만일에 이제 점술가가 어, 배신자다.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이제 어려운 위기 상황 카드만 고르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사기를 쭉쭉 떨어뜨리는 그런 스파이 역할을 할 때 좀 무서운 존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오, 제일 잘 싸운 애예요. 닌자. 이름에, 이름 마이크 초는 부르지 않겠습니다. 그냥 밑에 직업만 할게요. 뭐 마이크 초, 뭐 필, 탈리아 존슨 이런 거 입에 붙지가 않잖아요, 이름이. 그래서 직업만 하겠습니다. 닌자는 장소 무관, 마이크가 공격할 때는 위험 노출 주사위를 안 굴림. 그래가지고 어 그냥 이 친구는 이제 총 같은 거를 장착시키지 말고 위험 노출 주사위를 안 굴리기 때문에 이제 좀비를 때려잡는 그런 역할을 하면 되겠죠. 그래도 오후에 좀비가 이제 그 바, 방어의 시간이 되면 죽을 수 있으니까 너무 기고만장하면 안 될 거예요. 자, 경찰 지령 요원, 경찰서 라운드마다 한번 카를라가 경찰서를 탐색할 때 카드 한 장을 추가 확인 및 추가 획득 가능. 어, 이 경찰 지령 요원도 이 경찰서, 경찰서에 갔을 때 아까 사서처럼 이제 탐색할 때 카드 한 장을 추가 확인할 수 있어서 아이템을 빨리 예, 쪽 빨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경찰서로 보내야겠죠. 다음은 웨이트리스입니다. 장소 무관. 자, 라운드마다 한번 어, 제니가 탐색할 때 카드 세 장을 추가 확인 가능. 자, 요건 뭐냐면 이제 한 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추가 세 장이니까 한 번에 추가 네 장, 네 장을 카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획득하는 건 한 장입니다. 추가 획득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추가 확인만 있죠. 그러니까 네 장, 어, 카드 세 장을 추가 확인하지만 추가 획득이 아니기 때문에 어, 획득하는 건 한 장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좋은 아이템만 뽑는다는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진 캐릭터고 장소가 무관이라는 아주 그런 장점도 있겠죠. 자, 농부. 얘는 마트 보내야 돼요. 딱 앞에 마트라고 돼 있죠. 장소 무관이 아닙니다. 마트. 라운드마다 한번 앤드류가 마트를 탐색할 때 카드 한 장을 추가 확인 및 추가 획득 가능. 아까 사서랑 같죠. 그리고 경찰 그 여 경찰이랑 같죠. 그래서 얘는 마트를 보내서 한 장을 추가 확인도 좋지만 추가 획득 가능. 자, 밑에 추가 획득 가능이라는 이 부분이 아주 농부가 마트로 가야 될 이유입니다. 다음은 강아지인데 장소 무관 스파키를 대상으로 위험 노출 주사위를 굴렸을 때 결과가 물림인 경우 일반 부상으로 간주, 스파키는 연쇄 물어뜯기 대상에서 제외. 자, 십이 면체 주사위를 굴렸을 때 가장 최악은 물림이거든요. 근데 이 강아지는 물림이 있어도 물림이 있어도 어, 물리지 않고 일반 부상이 추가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방어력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사가 없어요. 자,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의사, 장소 무관. 이 친구도 굉장히 좋습니다. 장소 무관, 의사. 라운드마다 한번 올리비아와 같은 장소의 생존자 중 한 명에게서 부상 토큰 한 개를 제거 가능. 자, 보면은 어, 이제 스타크래프트의 메딕 같은 존재인데, 만일에 이제 의사가, 의사가 만일에 배반자라면, 그, 아, 내가 능력 쓰는 걸 까먹었어. 그리고 이제 잘 치료를 안 해주겠죠. 다음 장은 보안관이네요. 역시 장소 무관, 라운드마다 한번 다니엘이 있는 장소에서 좀비 두구 처치 가능. 이때 위험 노출 주사위를 한 번만 굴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는 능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사라는 주사위 사를, 여기 플러스 사라고 되어 있는데 사를 소비하는 것도 꽤 큰데, 이제 두구를 처치할 수 있는 건 좋긴 한데, 뭐랄까 좀 애매한, 저 같으면 좀 능력을 안 쓸 것 같습니다. 위험 노출 주사위 한 번 굴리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요. 역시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총만, 총만 쓰는 게 어떻게 보면 낫겠죠. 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다음은 항공기 조종사입니다. 장소 무관, 라운드마다 한 번 아무 장소 한 곳에 아이템 덱 맨 위 한 장을 확인 가능. 확인한 카드는 제자리에 놓음. 한마디로 이제 남의 거를 그 다음 턴 사람 거를 미리 봐줘가지고 그거 먹어, 뭐 그거 안 먹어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근데 죄송하지만 항공기 조종사도 그렇게 능력은 좋지 않습니다. 장소 무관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분들은 이제 장소 무관이 조, 장소를 아무데나 쓸 수 있는 능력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장소 무관 능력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좀 전에 그 보안관도 그렇고 장소 무관이면 좀 능력이 하향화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는 어 이거 정신과 의사 좋죠. 정신과 의사는 라운드 장소 무관, 얘는 장소 무관인데 능력이 좋아요. 라운드마다 한번 자신의 미사용 행동 주사위를 다시 굴릴 수 있음, 원하는 개수만큼. 그러니까 이게 주사위가 암만 해도 일이나 이 이런 게 나오면 좀 싫겠죠. 어, 삼도 싫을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을 다시 굴려가지고 원하는 높은 주사위를 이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제 문제가 뭐냐면 공격력이 안 좋아요. 공격력이 안 좋아서 좀 보호를 받아야 되는 친구입니다. 어, 이 데드 오브 윈터에서 공격력, 탐색력이 있는데 요거는 숫자가 낮을수록 좋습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공격력이 좋은 거고 바, 어, 탐색력이 좋은 거예요. 다음 카드, 캐릭터 카드는 소방관인데 좀 독특합니다. 장소 무관, 라운드마다 한번 가브리엘이 아이템 덱 있는 장소에 있다면 그 덱 맨 위 네 장을 공개 가능하다. 그중 외부인 카드가 있으면 외부인 카드 중 한 장을 획득 가능. 나머지 카드는 해당 덱에 다시 넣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장소 무관인데 어, 이제 어느 경찰서라든가 병원을 가가지고 소방관이 이제 그 카드를 탐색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어, 위에 네 장을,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자기만 보거든요. 근데 얘는 신기한 게 공개를 해야 돼요. 네 장을 공개를 한 다음에 그 중에 얘는 그러니까 카드를 다 이게 소방관이다 보니까 다 이제 공개하는 카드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네 장을 공개했는데 만일에 사람이 나왔다 그러면 다른 아이템을 선택할 수 없어요. 얘는 무조건 사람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방관인 거예요. 어, 장소는 무관이고 어, 나머지는 해당 덱에 넣고 다시 섞음. 이제 네 장 중에서 사람을 구했으면 세 장이 남았겠죠. 세 장은 이제 다시 섞는다고 하네요. 다음은 회계사인데 장소 무관. 이 친구도 좋습니다. 데이비드가 탐색할 때마다 카드.